참 예수님 사랑합니다. 혹시 오늘 우리 본당을 방문해 주신 관광을 오신 분들이 계시면 한번 이렇게 손 들어 주시겠습니까? 예, 우리 이분들 위해 환영의 박수를 보내주세요. 예. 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좋은 여행이 되기를 기도 중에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 한 주일 동안 잘 지내셨는지 한번 인사 나눌까요? 잘 지내셨습니까? 늘 건강하고 주님 안에서 은혜로운 삶을 살아가기를 기도 중에 함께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주님 공현 대축일입니다. 그리스도교는 보통 가톨릭이 있고 동방정교가 있고 개신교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이 동방정교에서는 이 주님 공현 대축일을 또 하나의 다른 성탄 대축일이다. 그만큼 중요하게 여기는 대축일입니다. 우선 이 주님 성탄, 주님 성탄은 그 구세주이신 예수님이 아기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심을 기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세주가 세상에 오신 것을 기념하는 그런 날입니다. 그런데 주님 공현은 좀 다르죠? 주님 공현은 그 아기 예수님께서, 그 아기 예수님께서 인류를 상징하는 동방의 세 박사에게 공적으로 당신을 드러내 보여주시는 그런 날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제 주님의 구원이 시작이 되었는데 구원이 단지 그 이스라엘 민족에 한정된 것이 아니라 어디로 확산이 됐다고요? 전 인류로 확산이 되었다. 그래서 주님 공현은 주님 구원의 시작점이에요. 시작점. 아주 중요하죠. 이렇게 중요한 축일을 맞이해서, 은혜로운 축일을 맞이해서 오늘 강론은 동방 박사들의 믿음의 삶을 본받자는 주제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원래 이 동방 박사들은요, 그 이스라엘을 기점으로, 이스라엘 기점으로 그 동쪽에 있던 페르시아라고 하는 그 제국이 있었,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란이죠, 이란. 그, 그, 그곳에 살고 있던 당시에 그 천문학이나 점성술에 아주 능통해가지고 그것을 통해서 삶을 이렇게 바라다 본 그런 지혜로운 현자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요, 당시에 굉장히 직체도 높았습니다. 직위도 높았습니다. 그런 인물들이 그 이름이 있죠. 그분들의 이름, 새 이름이 있습니다. 뭐 우리 지금 우리 지휘자의 그 본명이 뭐죠? 이영대? 멜키올. <laughs> 멜키올. 그 다음 발타샬. 그 다음에 가스펠. 뭐 이렇게. 근데 이분들은 그렇게 이제 이름이 이제 지어서 내려오다가 중세시대 때는요, 전부 다 성인으로 추앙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죠. 이방인들입니다. 이방인들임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 마음 안에는 자기 그 선조들로부터 들은, 입에서 입으로 들은 이야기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야곱에게서 별 하나가 솟고 이스라엘에게서 왕홀이 나오리라. 그러니까 야곱과 이스라엘 같은 말이죠. 뭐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왜냐하면 야곱이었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뀐 거죠. 이스라엘 민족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 말 무슨 말이냐면 이제 그 이스라엘에 누가 난다고요? 세상에 임금이 날 것이다 라는 이 말을요, 마음속 깊이 새기며 살아왔어요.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이분들은 매일 무슨 일을 합니까? 천문학자들이니까 늘 하늘에 떠 있는 별들을 바라보면서 별을 유심히 관찰하는 거죠. 그러던 어느 날 어떤 일이 생깁니까? 큰 별이 하늘에 솟아요. 자기 조상님들이 이야기했듯이 큰 별이 하나 솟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죠? 바리바리 선물을 싸고 그리고 한시도 지체하지 않고 무작정 길을 떠나는 거예요. 자, 이 여정, 이분들이 떠난 여정에는요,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면, 물론 길을 떠난 것은 이분들의 의지고 이분들의 생각이고 이분들의 결단으로 떠난 겁니다. 그러나 과연 이 여정이 이분들의 결단만으로 이루어진 여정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이 여정은 이미 하느님의 섭리와 계획하에서 이루어진 일이다. 그 이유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그것은 여러분, 이분들이 떠날 때 바리바리 선물을 쌌다고 그랬죠? 자, 선물을 어떤 예물을 준비했습니까? 첫 번째, 황금. 두 번째, 유향. 세 번째, 몰약. 자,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쌌어요? 그런데 도대체 황금의 의미가 뭡니까? 왜 황금을 쌌을까요? 이것은 통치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상의 통치권. 예수님의 통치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유향은 뭘까요? 유향? 유향은요, 당시에 그 성전, 성전은 뭡니까? 하느님이 계신 곳이죠. 하느님이 계신 곳에 제사를 드리면서 분향했던 향유가 유향입니다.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하느님, 그 예수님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심을 드러내주는 겁니다. 상징적으로. 그 유향을 가져간 거예요. 그러면은 몰약은 뭡니까? 몰약은 장례 예식 때 쓰던 겁니다. 시신을 이렇게 염하던 거죠.
그런 약물이었습니다. 그럼 이것을 가지고 갔다라고 하는 것은 이분들은 무엇인지 모르, 자기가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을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수님이 단, 예수님을 단 한 번도 보지 않은 사람들이 마치 예수님의 운명을 다 아는 것처럼 황금도 준비하고 유향도, 유향도 준비하고 몰약을 준비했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 여정의 출발과 함, 함께 미리 하느님께서 계획하고 섭리한 것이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뭘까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느님께서 함께하는 구원의 여정이라고 하는 것은요, 단지 구원의 여정이 아니라 그 여정에 하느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말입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내 자신의 생각과 내 자신의 결단에 의해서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고 하지만 따져놓고 보면 하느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 거예요. 무엇으로? 주님의 자녀로. 주님의 자녀로 부르실 땐 반드시 뜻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 뜻은 뭐냐면 내 믿음의 삶에, 우리의 믿음의 삶에 당신께서 함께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여정은 나만의 여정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하는 어떤 여정이다? 구원의 여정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의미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의미는 뭐냐면 이 뭡니까? 우리가 걷고 있는 이 신앙, 이 신앙은요, 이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건요, 결국 축복의 디딤돌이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한번 보세요. 이 사람들이 떠난 여정이라고 하는 건요, 편안한 여정이 아닙니다. 불확실해요. 언제 어떻게 내가 그, 그 위험을 맞이할지도 몰라요. 짐승을, 짐승을 만나서 위험에 처할 수도 있고, 길을 가다가 더 언덕에 떨어져가 죽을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가는 길이 정말 옳은지 안 옳은지 지금 모르는 아주 불확실하고 아주 위험천만한 그런 여, 여정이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 여정 가운데 뭐 하나만 믿고 갑니까? 선조들에서, 선조들로부터 들은 이야기, 그리고 별 하나만을 의지한 채 맡기고 가는 겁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자신을 바친 거예요. 자신을 바친 거. 그 믿음에 자신을 바친 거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여정에 함께 해주면서 결국 어떻게 됐죠? 자신을 다 바친 믿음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결국 어떻게 됩니까? 이 사람들은 이방인 최초로 구세주이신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는 축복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 믿음의 삶도 마찬가지. 믿음의 삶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세상적인 잣대로 내가 이렇게 좀 이렇게 뭐 할 때는 열심히 하고, 내가 좀 어렵게 뭐 할 때는 뭐 일이 있거나 뭐 할 때는 이거 다 끝나고 난 다음에 다녀야지, 또 후퇴하고 또 쉬고, 이렇게 내 신앙의 잣대를 현실적인 잣대와 내 이해관계로 따지면서 하고 안 하고를 이렇게 재면은 축복의 열매를 맺을 수 없어요.
축복의 열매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은혜이기도 하지만 여기에 내가 내 자신을 주님께 이렇게 다 바치는 믿음이 전제될 때 이루어지는 은총이라는 말입니다. 어렵고 힘들어도 아, 주님께서 도와주실 거야. 그러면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앞이 안 보여요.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실 거야. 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 자신의 인격을 주님의 계획에 맞추면서 이렇게 내 자신을 바치며 살 때 신앙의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동방박사들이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그 신앙을 놀랍게 성장시켜줍니다. 신부님, 내 신앙은 성장이 안 되는데요. 한번 내 자신을 바치는 믿음의 삶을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신앙이 이만큼 성장해 있습니다. 그리고 축복의 열매도 맺혀요. 이에 대해서 한 가지 이야기하고 싶은 예가 있습니다. 어느 날 마더 데레사 수녀님이 그 미국 워싱턴에서 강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강연을 이렇게 다 마치고 나서 어떤 자매님이 수녀님을 찾아와요. 찾아와가지고는 수녀님 다짜고짜로 삶이 너무도 무기력하고 힘듭니다. 아, 죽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해, 해결 방안을 한번 수녀님 좀 얘기해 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녀님이 그 이야기를 곰곰이 듣더니 그 자매에게 대뜸 하는 얘기가 제안을 하는 겁니다. 어떤 제안을 하느냐면, 자매님, 한 달만 인도 캘커타의 빈민가에서 저를 도와가지고 함께 해주세요. 그러면 그 후에 자매님이 어떻게 해야 할지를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제안을 했어요. 데레사 수녀님. 그런 그 자매는 그 데레사 수녀님의 제안을 듣고는 이게 수녀님을 통한 주님의 말씀이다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그걸 믿어가지고는 직접 인도 캘커타에 같이 갑니다. 가가지고는 그, 그, 그 빈민, 빈민가에서 어렵고 힘든 사람들과 같이 살면서 정말 희생과 헌신의 삶을 다 바칩니다. 다 바쳐요, 한 달 동안. 그런데요, 아주 묘한 것은 한 달이 지나가지고 그 지긋지긋한 무기력에서 벗어나 버린 거예요. 죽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아요. 늘 하루하루가 은혜로워요. 하루하루가 행복스럽고. 그러니까 그렇게 가난한 사람들, 냄새나고 뭐 힘들고 뭐 그런 사람들을 그렇게 사랑과 희생으로 도와주는 것이 자신의 삶으로 하여금 행복으로 완전히 바꿔버린 거예요. 자신을 다 바친 믿음의 삶이 이 사람으로 하여금 행복한 삶을 주었죠. 결국 이 사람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마더 데레사 수녀님이 오른팔이 돼요. 든든한 협력자가 되는 거예요.
이처럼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근본적으로 은혜롭게 변화시키시는 축복의 디딤돌입니다. 그러므로 형제 자매 여러분, 근본 한 주를 시작하면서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의 믿음이 조금 나약하다라고 하면 좀 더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하면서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합시다. 그 믿음의 삶을 강하게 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나에게 주어진 지금의 신앙의 도리를 다하는 겁니다. 신앙인으로서 정말 미사를 본다라고 하면 미사 빠지지 말고, 신앙인으로서 내가 기도를 해야 한다면 기도해야 하고, 그리고 어렵고 힘든 사람이 있으면 사랑을 실천하고, 그러면서 주어진 신앙의 도리와 의무를 다하면서 살아갈 때 그러한 변화가 이루어진다는 말입니다. 근본 한 주 그러한 삶을 통해서 변화의 은총을 얻을 수 있는 신앙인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